광주대학교가 장흥 대덕면을 찾았다. 광주대학교에서 농촌에 활력을 전하러 출발했습니다. 저희가 제일 먼저 찾은 곳은 복지관이었는데요. 광주대학교 호텔 외식조리학과에서 어르신들께 대접할 짜장면, 잡채, 수박, 막걸리 등을 준비하기 위해 우리는 복지관을 제일 먼저 찾았습니다.
학생회랑 저희 학과 교수님들 이렇게 새벽에 이제 새벽 2시부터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어르신들께 따뜻한 밥 한 끼 하려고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식사를 준비하고 있을 때 우리 대학 학생들은 양파 수확을 도왔는데요. 일손이 부족한 어르신들을 위해 농사일을 도울 수 있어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
없는 것에서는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고맙고 이렇게 학생들이 날씨까지 궂은데 와서 도와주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그 시각 교직원들과 문화산업대학 학생들은 어르신들의 집에 방문하여 불이 나간 전구를 갈아주었습니다. 환한 전구처럼 어르신들의 미소도 환해졌네요. 식사가 한창일 때 스포츠과학부에서 어르신들께 스포츠 마사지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피로가 풀리는 소리 들리시나요?
저희가 스포츠 마사지 자격증을 받아서 하고 있는데 배운 걸 와서 직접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어르신들이 너무 저희를 좋게 봐주셔서 마사지 하는 동안 즐겁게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어요.
맛있는 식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복지관 한쪽에서는 꽃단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장수사진 촬영을 위해 광주대 교직원분들은 어르신들께 메이크업을 해드렸고, 메이크업을 다 받으면 한복으로 갈아입은 뒤 사진 영상 드론학과 학생들이 멋진 장수사진을 촬영해 주었답니다.
죽기 전에 처음 좋은 대접 받았구만. 잘했어. 이런 데도 있구만요. 아주 이렇게 식사까지 딱 가지고 다니면서. 이야, 진짜. 또 화장까지, 나 화장 처음 해봤네. <laughs>
우리 광주대학교 학생들이 전공을 살려 재능을 나누고 일손을 도울 수 있어 보람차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쁜 시절에 재능 기부를 또 이렇게 해주시고 또 일손 돕기, 또 스포츠 마사지, 또 장수사진 촬영, 오신 분들에 대해서 짜장면 또 식사 대접 이런 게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광주대학교 화이팅!
광주대학교 화이팅!